안녕하세요. 물리강사 신예은입니다. 저는 물리교육 전공하고 그리고 정교사 교원 자격증 소지하고 있고요. 목동 미래탐구에서 지금 3년, 4년째 물리 제가 다 전담해 왔고요. 그 다음 메가스터디랑 매시브 학원에서 물리 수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과 같이 이의개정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고 우리 아이들이 이제 고1 거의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는데 2학년 올라가서는 이제 이 이의개정 과학 탐구 과목에서는 어떻게 변화하는지, 특히 물리학 과목에서 어떻게 변화하는지 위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아이가 첫째가 아니라면, 첫째가 아니라 둘째 이상이시라면 이전 교육과정 들어보셨을 겁니다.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3학년 1학기, 3학년 2학기 이렇게 네 학기를 살펴볼 때 기존에는 2학년 동안 1년 동안 물리학 1이라는 과목을 공부를 했고요. 다시 3학년 1학기, 3학년 2학기 1년 동안 물리학 2라는 과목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의개정으로 변하면서 가장 크게 변한 게 이 1년 동안 공부하던 과목이 한 학기에 다 몰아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뒤에 이어서 내용이 어떻게 변했는지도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우리 아이들한테 조금 크게 부담스럽게 느껴질 겁니다. 책 한 권이라는 분량은 크게 변함이 없거든요. 1호 개정 물리 교과서를 보나 2위 개정 물리 교과서를 보나 200여 페이지로 동일합니다. 그런데 이제 똑같은 200페이지를 작년에는 4번의 시험에 거쳐서 끝냈다면 이제는 2번의 시험 만에 한 학기 만에 끝내겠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물리학이라는 과목이 우리가 일반 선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아마도 우리 아이들이 이제 문이과의 개념은 없어졌지만 이공계열 진로를 희망한다면 이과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과인 친구들은 일반 선택까지는 대부분 다 들어갈 겁니다. 학교에서도 권장하는 바가 이공계열 과목을 들을 거면 물화생지 선택해라 또는 물화생 이렇게 세 과목을 선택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기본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 그러면 2학년 2학기 때는 무엇을 하냐면 이제 진로 선택 과목이라는 것이 들어갑니다. 기존의 물리학 2라는 과목이 다시 두 과목으로 나뉘어져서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 이렇게 두 과목으로 나뉘어집니다. 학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90% 이상의 학교들이 2학년 1학기 때 일반 선택인 물리학 1 들어가고 2학년 2학기, 3학년 1학기 때 진로 선택 과목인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 과목 들어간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는 융합 선택 과목이라서 이 앞에 있는 과목들보다는 크게 중요도가 조금 떨어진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과목은 전부 다 상대평가입니다. 지금 5등급제 시행하고 있지요. 다 5등급제로 성적이 나오는 과목들입니다. 그래서 정확히 어떤 단원들이 변화했는지를 조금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물리는 크게 세 파트로 나뉘어집니다. 아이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역학 파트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와 자기를 통틀어 전자기라고 합니다. 마지막이 파동, 이렇게 세 단원으로 나뉘어집니다. 개정 전과 개정 후를 비교를 했을 때 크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역학, 전자기, 파동이라는 내용 자체는 변하지 않았는데 단원명이 조금씩 차이가 있고 그리고 단원 순서가 조금씩 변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에는요, 우리 아이들 현재 고2까지는 시험을 어떻게 쳤냐면 보통 여기 아니면 여기까지가 1학기 중간고사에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쯤까지 해서 1학기 기말고사 들어갔고요. 2학기 중간고사, 그 다음 2학기 기말고사, 이렇게 네 번의 시험으로 나뉘어 갔다면 아마도 개정되고 난 이후에는 역학이 비중이 큽니다. 우리가 물리를 세등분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역학이 차지하는 비중이 한 45% 정도 되기 때문에 역학까지가 아마 1학기 중간고사 범위에 대부분 학교 들어갈 거고요. 나머지 전자기와 파동 단원이 1학기 기말고사. 그럼 이렇게 되면 물리학 단원이 끝이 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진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요. 이 개정 물리학에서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부분들이 신설된 단원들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혹시 우리 아이가 중학교 때 영과고를 대비했다, 영재학교 과학고를 대비했었다면 보통은 물리학 1, 조금 많이 하면 물리학 2, 일반 물리까지 선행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는 당연히 이 개정 교과서가 나오지 않았고 교육과정, 단원명, 그리고 성취기준 전부 다 몰랐을 때이기 때문에 이 빨간색 내용들은 신설된 단원들이고 새로 봐야 되는 단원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설명회를 혹시 오늘 처음이신 라면, 아니면 다른 설명회를 더 가실 예정이라면 보통은 이렇게 말합니다. 물리 선생님들이 말씀하시기를 물리2의 내용이 내려와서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단단히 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거든요. 물리학2 내용이 내려온 것은 맞습니다. 기존의 물리학 1에서 다루지 않았던 빨간 색깔 단원들이 들어온 것은 맞는데 물리학 2 수준으로 깊이 있게 다루거나 정량적인 계산을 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뒤에서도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우리 아이들은 깊이 있는 공부보다는 이제 넓게 조금 더 빠르고 넓게 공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록색 부분, 역학 부분이고요. 기존 내용에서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기존에 우리 아이가 물리학을 선행을 했다, 공부를 했다 하면 기존 내용들 거의 대부분 나올 거고요. 난이도는 오히려 전반적으로는 쉬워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이 단원은 원래 전자기 단원이었는데요. 전기와 자기로 나뉘어집니다. 근데 이 전기 내용이 3단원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자기 내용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러면 이 개정 물리학에서는 이 전기라는 내용이 물리학 2에 있는 내용들이 조금 내려왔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은 조금 아이들이 낯설 거예요. 한 번도 선행하지 않은 친구들도 선행을 해봤던 친구들도 많이 낯설어하는 단원들이 맞고요. 난이도는 이제 조금 깊게 들어가지는 않지만 개념적인 정확한 이해는 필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파동은 그대로 유지되는데 전반사 내용이나 전자기파 내용들이 빠졌다. 그 다음에 이중성 내용들도 그대로 들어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동에서 신설된 단어는 우리가 광학 렌즈라고 해서 아이들 작도 들어가는 부분, 이 부분을 조금 어려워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신설된 내용들이 대체로 조금 아이들이 어려워하고 낯설어하는 단원들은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 개정된 물리학에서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느냐를 말씀을 드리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1년의 교육과정이 한 학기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빠진 내용은 실질적으로 많지 않습니다. 새로 들어온 내용들이 많습니다. 다만 개정 교육과정에서 원하는 바는 조금 더 많은 내용들을 알되 이전보다는 얕게 공부해도 된다라고 교육과정에서 고지한 내용에 정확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내신 시험이기 때문에 더 이상 물리학은 수능 시험이 아니라 내신 시험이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에 따라서 조금씩 상이할 수는 있지만 제가 이 앞전 학기까지는 원래 물리학이 1년 과목인데요. 몇몇 학교에서는 과학 중점 학교라던가 아니면 집중이수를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집중이수는 어떻게 시행이 되냐면 보통 한 학기에 2학점 내지는 3학점으로 배정이 되는 과목을 1년치를 한 학기에 다 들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A 학교는 1학기 때 물리학을 2학점 듣고 2학기 때도 물리학을 2학점 들어라 라고 하는데 B 학교에서는 집중이수를 시행하면서 1학기 때 물리학을 5학점 들어라, 6학점 들어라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학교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어떠냐면요. 이 진도 나가기가 되게 빠듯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얘들아 이거 진도 벌써 여기까지 나갔어? 라고 물어보면 학교 친구들도 와서 아, 선생님 그냥 선생님이 문제만 교과서만 읽어주고 넘어갔어요. 학습지만 나눠주고 넘어갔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변화한 교육과정에서는 학교 선생님들도 적응할 시기가 필요하고 조금 가파른 호흡으로 가다 보니까 시험 문제가 전반적으로 평이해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다만 평가해야 될 요소는 많아진 것이 맞습니다. 기존의 두 개의 시험에 나눠서 평가하는 것을 하나의 시험으로 몰아서 평가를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공부해야 될 양이 늘어납니다. 근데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제가 이 직전에 집중이수하는 학교 두 학교를 수업을 했거든요. 어쩌다 보니까. 그래서 두 학교를 수업하면서 집중이수하는 학생들한테 한 학기 만에 물리학을 끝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수업을 진행해야 되는지, 아이들한테 어떻게 전달해야 되는지 누구보다 제가 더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넓게 아이들 공부할 수 있게끔, 꼼꼼하게 공부할 수 있게끔 유의해야 된다는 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역학이나 전자기 파트에서 그래도 변별력 있는 문제를 여전히 내주어야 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상대평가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1등급부터 5등급까지 줄을 세워줘야 됩니다. 모두가 만점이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변별력 있는 문항들이 나올 건데 새로 신설된 단원도 기존에 유지되는 단원도 어쨌든 개정 전의 내용과 통하는 부분, 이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신설된 단원들은요, 물리학 2에서 내용을 가져오면 되고요. 그리고 기존에 유지되는 단원들에서 높은 난이도를 출제하고 싶다라고 하면 기존 문항들에서 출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문제는 평가원 기출 문제에서 많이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EBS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문제인데요. 사실 이제 수능 특강 수능 완성도 평가원 문제도 더 이상은 나오지 않을 겁니다. 올해가 이제 마지막이 되겠지요. 물리학이 수능을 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기존에 출제되어 있던 문항들 중에서 아이들한테 변별된 문제를 풀려야 하고 학교 시험에 나올 만한 난이도 높은 문제들을 한 번 더 추려서 풀려줘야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거는 사실 이렇게 변하기 전 작년까지도 제가 강조드리던 내용인데 우리 아이들 이제 1학년 마치고 잘 마쳤을 겁니다. 마치고 나서 이제 또 2학년에 올라가야 되는데 1학년에 하나 듣던 과학 과목이 이제 3개, 4개로 늘어나게 되면서 아이들이 시간 관리를 너무 못합니다. 너무 버거워합니다. 물리 선생님한테는 화학 숙제하느라 물리 과제를 못했어요 라고 말할 거고요. 화학 선생님한테는 생물 과제하느라 화학 숙제 못했어요 라고 이렇게 계속 돌고 도는 시간, 핑계들이 돌아갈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조금 더 효율적인 시간 관리를 할 수 있게끔 더 이상 그냥 양만 늘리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게끔 도와줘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냥 제 자랑 짧게 하고 끝내겠습니다. 관악고에서도 많이 와주셨고요. 이화여고에서도 목동고에서도 많이 와주셨는데 제가 목동에서 이제 수업을 하면서 보통 한 학기에 학교가 한 8개에서 9개 정도 학생들이 들어옵니다. 1학년 같은 경우는 통합과학은 학교별로 특색이 분명하기 때문에 연합반 수업보다는 학교별반 수업을 잘 진행을 하지만 2학년 올라가면 탐구 과목은 대부분 연합반으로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한 학기 한 1년 동안 여러 학교를 담당하면서 다양한 학교들의 학교 경향들 파악하고 있고요. 선생님들이 문제 어떻게 출제하시는지 올해 출제 경향 그리고 내년 출제 경향 또 매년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제가 물리교육 전공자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수업 진행할 때 우리 아이들이 잘 이해할 수 있게끔 매 수업 판서로 진행하고, 특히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말하지 않아도 사실 잘 합니다. 너무나도 열심히 잘 적어주는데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일부 꼼꼼한 아이들을 제외하고는 수업 시간에 약간 시청자의 모드로 제 수업을 보고 있는 게 저는 너무 불편해서 늘 판서 수업 진행하고 아이들 따라 적을 수 있게끔 그렇게 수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리라는 과목이 많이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어머님이나 아버님이나 이렇게 상담해도 아, 대부분은 저는 물리를 싫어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지만 물리라는 과목 특성상 왕도는 없지만 정해진 유형들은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그 유형들 파악할 수 있게끔 자료 꼼꼼하게 준비해서 익혀 나갈 수 있게끔 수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매 수업마다 아이들 질의응답 수업 전후로 대면으로도 진행하고 있는 건 물론이고, 아이들한테 카톡으로 또는 줌으로 아이들 매번 모르는 것 잘 해결할 수 있게끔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에도 엊그제 이제 시험 하나둘씩 끝나서 아이들 연락 오고 있는데, 관악고가 오늘 조금 많으니까 관악고 현재 2학년 100점 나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른 학교에서도 보통 100점 1등급 아이들 많이 만들고 있고요. 그 아이들뿐만 아니라 조금 하위권 아이들도 순차적으로 차근차근 올라갈 수 있게끔 제가 더 끈기 있게 우리 아이들 잘 붙잡아 두고 있으니 이번 겨울방학 저랑 함께 물리 잘 잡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조금 빠르진 않았는지 혹시라도 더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따로 상담 필요하시면 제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개별적으로 다시 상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